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할 콘텐츠 야외 수영장에 놀러 왔는데요. 김포 야외 수영장입니다. 자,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카메라맨 엄마고요. 여기서 아야, 이거 안경 좀 닦아야겠다. 자, 일단 이렇게 갔고요. 부연님 어디 있어요? 자, 일단 오늘은 이렇게 튜브를 탈 겁니다. 튜브는 이렇게 타야죠. 이렇게 튜브 타기가 아주 재밌답니다. 자, 이따가 워터 슬라이드 탈 때 water slide 탈 때도 재밌겠는데요. 이따가 편집할 때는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렇게 올라타줄게요. 이게 워터 슬라이드 탈 때 진정한 아닌가? 이러다 잠깐만요. 어떡하지? 꼈어요!
뭐가? 끼었어? 안전요원이 없다 얘.
겨우겨우 빼냈습니다.
아유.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 탈 때 자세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엄마가 갑자기 영상 녹화를 중단해갖고 어쩔 수가 없었는데요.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좀 귀찮아요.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 잠깐 빠지려고 한대요. 잠깐만요. 빠지려고 해요! 이렇게 여기서 야외 수영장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워터 슬라이드 탈 때 만날 다음 시간에 안녕! 워터 슬라이드. 저희가 지금 워터 슬라이드를 타기 전에 뒤집기를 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 편이 추가됐어요.
자, 어디로 뒤집어 드릴까요?
뭐예요? 형아가 해야죠.
어디로 뒤집어 그냥 좋을까요? 뒤로 뒤집으면 재밌겠죠?
맞아요.
잠깐만.
네. 이따가는 워터 슬라이드 찍을 거예요. 다 뒤집어 주세요.
땡땡.
자, 뒤집어! 자, 김호연님 타세요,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김호연님 한번 타보세요.
네?
위험해. 저쪽 가서 여기 머리 부딪혀.
자, 옆으로 가주세요. 자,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김호연님 타고 이따가 점심 먹는 것도 찍고, 그 다음에 워터 슬라이드만 찍으면 끝나요, 이 컨텐츠. 자, 어느 쪽으로 해드릴까요? 앞으로요? 알았어요. 앞으로 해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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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요. 뒤로.
뒤로요?
아, 아니요. 잠깐만 더 뒤로 가세요.
알았어요. 머리 부딪힐 것 같아요.
맞아요. 저기.
자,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오면 되라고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자, 여러분, 일단 이따가 점심 먹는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워터 슬라이드만 찍은 이 컨텐츠는 끝납니다. 자, 그렇다면 이따가 점심 먹을 때 만나요. 말 안 해도 돼.
지금 점심 먹기 전에 좀 간식을 먹고 있어요. 물이 좀 차가워갖고 밖에서 과자 홈런볼이라는 과자를 먹고 있어요.
수건으로 일단 몸 좀 닦을래.
됐어.
밥 먹고 있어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오프닝 했잖아. 지금 밥 먹으려고 합니다.
안 돼! 안 돼!
왜 이러?
안 돼.
후후 불어서. 후후 불어서.
안 돼. 먹으면 안 돼. 내려놔.
어머, 어떡해? 어떡해?
이따 먹어, 이따가. 이따가 엄마가 줄게.
이따가 다 먹고.
너는 그거 떨어뜨리면 호연아 못 먹는 거야.
맛있네요. 이 맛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신라면.
너 자꾸 먹어야지 떨어져.
물도 마셔. 이제 물 마실 차례.
김밥은 상해서 안 했나 보다.
이게 손이 많이 가고 금방 상하니까.
아, 다 먹었다.
자, 이제 다 먹고 워터 슬라이드를 탈 겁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미끄럼틀을 탈 겁니다. 자, 일단 튜브로 타고 갈 건데요. 그냥도 타보겠습니다.
어우, 차가워. 어. 어우, 추워.
호연이 있으니까 또 안 차가워. 미지근해.
엄마, 엄마, 이거 할 수 있어. 나 이제.
엄마, 나 이거 봐봐.
뭐?
어우, 엄청 시원하네.
네. 이게 잘 안 맞네요. 자, 됩니다. 갈게요. 아, 안 내려가요.
엎어져, 아예.
잠깐만.
아예 엎어져야지. 발이 다.
다시 완전 다시 이제 다른 미끄럼틀 타볼게요. 자, 와! 이거 못 해야겠네요.
안 죽어. 아유.
보낼게요.
혜린아, 유튜브에 몸을 완전히
올라가고
기대, 그렇지. 힘 빼고, 힘 빼고. 뒤로 힘 빼고.
자, 갑니다. 아! 잠깐만! 아! 예, 잘 안 되네요. 자, 이제 맨발로 마지막으로 이제 맨발로 두 번만 타면 됩니다.
아이, 제가 왔어요.
갑니다. 갑니다. 와, 이게 더 재밌네. 자, 이제 한 번만 더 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
Ready, go! 자, 이제 보트 체험장으로 이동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 둘, 셋, 순간이동!
안녕하세요.
자, 모두 보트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트 탄다고 전에 얘기했죠? 자, 같이 탈 겁니다. 보트가 한 개밖에 없어요. 자, 그럼 갑니다!
그냥 보트 체험장보다 그냥 여기서 타는 게 편해갖고 여기서 타요. 엄마가 게다가 반대했어요.
앞으로 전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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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 그쪽 말고 반대쪽.
안 되죠?
그래, 그쪽으로, 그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전진, 전진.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끝까지 전진.
돌진했다, 돌진했어, 우리가.
아니요. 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워터 슬라이드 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지금 이제 보트를 다 탔고 한 번 더 타볼게요. 갑니다. 아, 저기 네.
야, 무슨 욕 먹으려고 그래.
자, 이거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워터 슬라이드 다시 한번 갑니다.
아, 뭐예요? 왜 물뿌리야?
아주 나쁜 사람이군요.
맞아요, 제 엄마입니다.
자, 이제 워터 슬라이드를 한 번 타면서 클로징을 해야죠.
맞아요. 눌러봐.
저희가 워터 슬라이드 딱 끝나는 순간 카메라 그거 녹화 꺼주세요.
튜브 펀치.
나 튜브.
와.
자, 갑니다. 자, 그렇다면
전 반대로 올라갈게요.
그거 내려가고 뛰어가는 순간.
와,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자, 올라왔고요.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안녕!
잠깐만요. 아.
아! 자, 오늘은 제가 그거 엔딩일 텐데 지금 이게, 아, 잠깐만. 여기 지금이 엔딩일 텐데, 방금 엔딩 포인트 잠깐만요 라고 했었나요? 후배님이?
네.
아, 미끄럼틀을 다 못 타갖고요. 그래서 엔딩을 찍으려고 합니다.
해피엔딩.
자, 여기서 침대 미끄럼틀입니다.
침대 미끄럼틀은 그 미끄럼틀.
자, ready, 네, go! 와! 다음 시간에 그렇다면 시청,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안녕!
빵.